네, 안녕하세요. 하이수달입니다. 저는 지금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저는 원효봉을 짧고 굵게 다녀올 예정이고요. 지금 시간 7시 한 15분 정도 됐고요. 오늘 원효봉은 어떤 모습일지 저랑 함께 같이 보도록 하시죠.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원효봉까지 2.2km 남은 지점입니다. 네, 산성탐방지원센터에서 이 방향으로 이렇게 한 100m 정도 오시면 지금 여기 삼거리가 나옵니다. 그 왼쪽은 그 계곡길로 무장애 탐방로로 해서 백운대 가는 길이고요. 그 다음에 이 목책 다리를 건너셔야지 원효봉으로 갈 수 있습니다. 자, 갈게요. 예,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에서 지금 앞에 있는 길로 쭉 오시면요, 여기 이렇게 또 이정표가 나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원효봉 1.6km. 예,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등산입니다. 자, 갑니다. 예, 탐방지원센터에서는 900m 온 지점이고요. 이제 여기서 500m 정도 올라가면 이제 시구문, 서암문이죠. 그 북한산 16성문 종주 때 무조건 들려야 되는, 예, 서암문 500m 남았습니다. 제가 이 원효봉을 참 다년간 많이 다녀봤는데요, 절대 초보자 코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제가 가는 이 최단 코스나 저 백운대 가는 방향에서 상운사 쪽으로 올라가는 북문 쪽으로 해서 그쪽도 초보자 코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시구문 도착했습니다. 대략 한 25분 1.4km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아, 어? 여기 길이 열렸네? 야, 웬일이래? 이리로 가면요, 아미타사 연결되는 길입니다. 야, 맨날 막아놨다가, 다음에 한번 이쪽으로 와봐야겠네요. 이제는 그냥 쭉쭉 올립니다. 쭉쭉. 네, 지금 시구문에서 한 200m 정도 올라왔는데요. 그냥 뭐 계속 오르막입니다, 여기는. 예, 여기 지금 경사도 한 7, 8 정도 되는 제일 힘든 구간입니다, 지금 원효봉에서. 근데 뭐 항상 누누이 얘기하지만 빨리 가면 체합니다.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예, 지금 시구문에서 한 8분 정도 왔고요. 이제 여기서 원효봉이 800m. 아, 제가 지금 이렇게 올라온 거. 네, 이 경사도가 보이실런가 모르겠습니다. 어휴. 예, 여기 지금 벙커 예전에, 예, 요거 지나면 이렇게 조망이 터지는 곳이 한 군데 나옵니다. 아, 오늘 곰탕이네요. 제대로. 아, 제대로 곰탕이야. 아, 오늘 대기질이 안 좋다 그래가지고 이거 쓰고 있습니다. 이 지점까지는 시구문에서 한 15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좀만 올라가면 이제 원효암 가시죠.
네, 방금 쉰 데고요. 예, 여기서 이 뒤로 이렇게 다시 또 이제 오르막입니다. 네, 좀 전에 쉼터에서 한 100m 정도 올라오시면 이런 돌계단이 보입니다. 돌계단 보이면 원효암 다 온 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원효암? 네. 네, 원효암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단 올라가기 전에 우측으로 약간 요 정도 있거든요. 이렇게 가셔서 앞에 딱, 아유, 의상봉입니다. 그리고 여기 산성 계곡 저기, 네, 원효암 이렇게 좌측으로 이제 이 암릉길 와야 되는데, 여기 이제 로프가 있거든요. 로프 잡고 이렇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다시, 예, 지금까지 대략 1.8km 정도 왔고요. 원효암이 저쪽이거든요. 이 밑으로 해서 이렇게 길 따라 이렇게 올라오시면 지금 이 지점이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오시다가 여기 이제 암릉이 미끄럽지 않을 때는 암릉 쪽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오셔도 됩니다. 그럼 거리가 조금 단축됩니다. 자, 올라갈게요. 예, 그 원효봉 500m 이정표에서 지금 한 200m 정도 올라왔는데요. 아, 계속 오르막입니다. 그 앞에 커다란 바위, 여기가 또 조망터입니다. 지금 올라온 길이고요. 아, 힘들어. 올라오시면 이렇게 가는 길이 보입니다. 바위. 야, 끝나네, 끝나. 아, 곰탕이라 잘 안 보입니다. 여기 노고산이고요. 저희 이제 진행 방향 이 암릉으로 이제 쭉 올라가야 됩니다. 아, 의상능선이 딱.
네, 등로는 이쪽이고요. 제가 첫 번째 올라갔던 암릉이 저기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셔서 다시 이 위로 해서 저쪽으로 가시면 제가 또 두 번째 서 있던 그 암릉 구간입니다. 그리고 그 뒤로 이렇게 바로 또 올라오시면 여기 아주 멋진 또 뻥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의상능선밖에 안 보이는데요. 이제 좀만 가면 북한산이 거의 다 보입니다. 예, 방금 조망바위에서 좀 올라왔는데 여기 이렇게 와이어 난간 나오면 이 바로 앞에가 이제 원효대입니다. 다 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이렇게 올라왔고요. 올라오시면 여기 이제 갈림길이 나옵니다. 안전한 길, 약간 스릴이 있는 길. 근데 오늘 뭐 미끄럽지 않아서 저도 이쪽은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한번 오랜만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랜만이 아니지, 처음으로. 얼마 안 돼요. <laughs> 방금 길하고 이렇게 만납니다. 자, 원효대 올라갑니다.
네, 오늘 곰탕이어서 해를 못 볼 것 같았는데, 여기 원효대 오니까 해가 확 올라와가지고, 너무 멋있습니다. 오케이입니다. 오케이. 아유. 네, 원효대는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 이제 공간이 협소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바로 낭떨어지니까 항상 저 난간 쪽에 기대서 사진 촬영하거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또 난간 잡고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 바위 뒤로 해서 이렇게 해서, 네, 여기가 원효봉 정상입니다. 예, 이제 원효봉 한 100m 정도 남았는데 여기 성벽길 쪽 오니까 밑에는 이렇게 눈이네요. 얼음이네요, 얼음. 예, 여기는 좀 조심히 가셔야 되겠습니다. 네, 원효봉 도착했습니다. 1시간 25분 정도 걸렸네요. 촬영하고 그러느라고 조금 늦었습니다. 네, 여기가 원효봉 정상입니다. 정상 앞에는 원래 뻥뷰인데 오늘 곰탕이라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고, 여기 가시권에 있는 여기 지금 의상능선. 네. 멋있네. 그리고 저기 그 16성문 종주 때 가는 그 능선 종주길입니다. 저기 성곽길. 그리고 여기 지금 앞에 노적봉, 그 옆으로 이제 만경대가 보이고요. 그 왼쪽으로 이제 백운대, 북한산 정상이죠. 그리고 그 밑으로 염초봉도 보이고, 그리고 옆으로 또 좀 보면, 숨은벽은 좀 가려서 안 보이네요. 아침에 일찍 오기 잘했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마무리는 여기 원효봉 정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특별하게. 아우, 너무 멋있어요. 어떤 분이 그러셨는데 등산할 때 가장 힘든 게 이불을 박차고 나올 때랍니다. <laughs> 예, 지금 같은 추운 겨울날 이불 안에 더 있고 싶긴 한데 그거를 털어내고 이겨내셔서 이렇게 아침 일찍 오시면 이렇게 멋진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완전히 역광인데, 예, 아무튼 오늘 저기 원효봉 짧고 굵게 마무리 잘 했고요. 내려갈 때까지 안전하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시구문 도착했습니다. 정상에서 한 20분 정도 걸렸습니다. 후루룩 내려왔네요. 여기 아주. 여기 아까 그 덕암사 가는 길 이게 개방이 됐거든요. 시간은 없는데 이쪽으로 해서 계곡길로 해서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이 길이 한 2년? 3년? 네, 그 정도 통제가 됐었고요. 이게 그 산성 계곡길로 해서 이 덕암사로 해서 이 방향으로 해서 시구문에서 이제 원효봉으로도 가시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중간에 이쪽 원효봉 슬랩으로 가시는 분들도 계신데, 거기는 안전장비를 갖추고 가셔야 되고 비타민입니다. 예, 여기 로프를 새로 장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슬랩길, 예, 보이시죠? 저기를 막 타고 이렇게 이제 올라가니까, 위험하니까 여기 막아놓고 이렇게 줄을 쳐놓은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야, 이런 데는 이렇게 좀 올라와도 되지 않나 싶은데요. 이렇게 위험해 보이진 않은데. 야, 와, 여기 또 의상봉이 또 바로 딱, 오, 와, 길이 좋습니다. 여기 소나무도, 아우, 막 엄청나고. 와, 야, 네, 여기 비탐이라고 지금 출입금지라고 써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이게 덕암사에서 오시면은 약간 좀 오르막으로 오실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내리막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와, 바위 엄청 특이합니다. 네, 여기 대웅전이 있고요. 여기 미륵불 입상이고요. 그 옆에가 이제 범종각, 그리고 저 위에가 삼성각입니다. 네, 저쪽 아미타사에서 이렇게 길 따라 쭉 오시면 여기 이제 원효교가 있습니다. 원효교를 건너시면 이제 좌측은 이제 북한동 역사관 방향으로 해서 이제 백운대 가는 방향이고요. 이쪽은 이제 계곡길로 해서 산성탐방지원센터 가는 방향입니다. 예, 수구정 화장실인데요. 통제를 시켜놨네요. 이제는 걷기 편한 길입니다. 예, 제가 오늘 다녀온 코스는요. 네, 여기 탐방지원센터에서요. 올라와서 여기 직진하면 이제 계곡길이고, 여기서 이쪽 길 따라서 여기 효자리 쪽이죠. 삼거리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서암문으로 갔다가 이제 원효암, 그리고 이제 원효봉 갔다가 다시 내려왔고요. 서암문에서 이 덕암사 방향으로 이렇게 지금 왔죠. 예, 여기서 지금 계곡길 따라서 지금 서암사 지나고, 예, 수문 지나고 교육정보센터 현 위치 여기입니다. 벽도 보이고.